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가 지금 트럭 과일 장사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몇 가지 질문 좀 해드려도 될까요?
아, 예. 아, 예, 뭐, 예.
이제 혹시 판매하면서 힘든 점이 있으시면 어떤 힘든 점이 있는지.
판매하면서 힘든 점은 뭐 돌아다니면서 뭐 이곳에서 장사하지 말라, 뭐 저곳에 장사하지 말라.
네, 예,
그리고 신고 많이 받고 신고 들어오면 이제 또 단속 받아서 이제 자리도 빼야 되고 그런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예,
뭐 파는 거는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마땅히 자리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노점이라는 게 정해진 자리가 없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제일 어렵고.
아, 음, 음. 예, 그리고 그 하루에 그 아침에 몇 시에 시작해서 저녁 몇 시쯤까지 하는지.
아침 시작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물건 떼오고 이제 그날 그날 물건을 가져오니까 시작하는 거는 아침 9시부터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이제 집에서 나와서 이제 시장 둘러보고 하는 거는 한 새벽 5시 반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음.
예.
그 판매하는 그 홍보 방법은 스피커가 전부이신 거예요?
판매하는 홍보 방법이라는 거는 이제 스피커로도 이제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확성기로 이제 켜놓고 이제 방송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 같은 경우 대놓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손님들을 끌어 모아갖고 여기서 이제 장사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대놓고 스피커를 그냥 켜놓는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합니다.
아, 음. 네, 그럼 스피커로 홍보하실 때 그 시끄럽다고 민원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지.
그죠? 민원 많이 들어오죠, 이제.
아,
근데 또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이제 시끄럽다고 나왔는데도, 아니 도대체 얼마나 싸길래 왜 이렇게 시끄럽게 장사를 하냐고. 그럼 나와서 이제 도대체 어떤 물건이길래 보기라도 보자고 이러는데, 그래서 시끄러웠는데도 나와서 이제 물건이라도 그럼 보는 경우, 이렇게 장사를 합니다.
어, 음.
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협동조합이나 공동체 이런 데 가입 혹시 하셨나요?
저는 예, 그런데 안 했는데 그런 노점 이제 이렇게 조합 협동조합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민노련이나 전노련이라고 이제 전국 노점 연합이라고 나와갖고 이제 협동을 해갖고 그 지역마다 이제 그분들이 협동을 해서 얼마의 돈을 내고 단속이나 그런 제지 없이 편하게 이제 장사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제가 알기로는 돈을 많이 내는 걸로 알고 있어갖고, 예.
아, 음, 네. 아, 그 비용 때문에 안 하시는 거예요?
예, 그 비용 때문에 차라리 그거보다는 차라리 욕을 먹으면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다 싶어서 그렇게 장사를 합니다.
아, 예, 예,
힘드는 거는 뭐 어차피 노점이고, 이 불법이 어차피 불법이거든 노점은.
예, 예.
이 차에 이제 이렇게 좀 장사 되고 일하는 데는 단속 때문에 어려운 거지.
아, 단속, 단속.
단속 때문에.
예,
단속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없이 먹고 사는 거니까 벌금이 막 단속하면 벌금을 많이 때려버린다.
예.
그게 애로사항이 많지.
아, 예, 혹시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시는지?
일과는 뭐 시간 많이 가지. 이 밤 11시까지.
아, 아침부터.
응, 아침.
그, 이런 사과들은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산지 가가지고 그냥 직접 가죠.
산지 직접 가져오시는 거예요?
시장에서도 받아 팔기도 하고.
예, 그리고 그 홍보하시는 거는 혹시 그 스피커로 이렇게 하는 게 전부이신 거예요?
도매시. 스피커.
아, 그리고 그 하시면서 스피커로 하면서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오거나 혹시 한 적 있나요?
이제 욕설을 많이 하지. 2층에 이제 이런 데서 가끔 가다 그런 게 있고, 스티커도 끊어 이거.
아, 아, 스티커도.
고성방가로
아, 혹시, 예, 예.
걸리면은 이제 봐줘서 그런 거지. 정상적으로 하면은 스티커 끊어져요. 고성방.
아, 이게 다 그러면 하면 안 되는 거죠, 원래는.
그러니까
예. 그럼 혹시 공동체나 협동조합 같은 거 혹시 있는 거 아세요?
없지, 이거는.
없죠? 가입 안 하셨죠, 그런 거?
이런 건 없지.
아, 음, 하루 혹시 잘 되나요, 여기 장사가? 여기.
<laughs> 이제 그날 그날에 따라서 이제 어느 지역에 가면 어디 된다는 그런 이제 그 조금 굴곡이 심하지.
그날 그날 다른 거죠?
그러지 정말에서 되는 날은 조금 되고 안 되는 날은 아예 안 되고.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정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